가요제 그 축제의 막을 시작합니다. 자, 이제 참가번호 일 번부터 시작할 텐데요. 아, 참가번호 일 번 참가자, 일 번이 정말 중요합니다. 일 번이 얼만큼 스타트를 잘 끊어주느냐에 따라서 아, 그 대회의 분위기가 좀 좌우되기도 하는데, 그래서 그만큼 또 책임감이 어깨를 누르지 않을까. 그 긴장감을 풀어주는 거는 여러분들이 이분께서 나오실 때, 참가번호 일 번이 나올 때 힘찬 박수와 환호로 이분을 맞아주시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제이 회 전국 시니어 트롯 가요제 참가번호 일 번 오산지회에서 오신 오명현님을 소개합니다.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. 참가번호 일 번.
칠십 년 동안 오늘을 기다렸습니다. 노래는 나의 젊음, 노래를 부름으로써 모든 마음의 근원이 다 낫게 되고 이렇게 젊게 됩니다. 제가 나이가 육십팔 세입니다. 이렇게 노래를 부르면 스트레스 풀리고 젊게도 살고 또 친구들도 많습니다. 계속 노래를 부르면서 제가 언제까지나 같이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해 사랑해요, 당신을 당신만을 이 생명 다 바쳐서 이 목숨 다 바쳐 내 진정 사랑해. 가지마오 가지마오, 나를 두고 가지를 마오. 이대로 영원토록 백년 살고 가요. 나를 두고 가지를 마오. 사랑해 사랑해요. 당신을 당신만을 이 생명 다 바쳐서 이 한 목숨 다 바쳐 내 진정 당신만을 사랑해요. 가지 마오, 가지 마오, 나를 두고 가지를 마오. 이대로 영원토록 한 백년 살고 봐요. 나를 두고 가지를 마오.